서울시는 오는 2018년까지 전기차 급속충전기 500기를 확충하겠다고 밝히고 전기차 충전기 제조업체 5곳과 충전인프라협의체 MOU를 체결했습니다. 전기차 시대를 열기 위해 환경부와 서울시는 시내 주요 지점과 고속도로 휴게소 등의 급속충전기를 확대 보급하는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어디서건 5분 이내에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계획의 일환으로 서울시는 전기차 보급에 필수적인 충전 인프라를 넓히기 위해 국내 전기차 충전기 제조업체인 ㈜시그넷시스템, 이카플러그, 중앙제어, 코디에스, 피앤이시스템즈와 충전인프라협의체를 구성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차를 좀 연결을 시키면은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본격적인 MOU 체결에 앞서 서울시 장혁재 기후환경본부장은 전기차는 충전 인프라 부분이 해결되어야 활성화가 가능해질 것이라며 제조사와의 협력으로 전기차가 서울 시내를 마음껏 누빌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고 전했습니다.
해당돼서 전기차를 좀 연결을 시키면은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동구매, 다른 지자체하고 공동구매. 아마 제주하고는 이걸 활발하게 좀 얘기를
이에 각 업체 대표들은 이렇게 지자체와 제조사가 협력하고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돼 기쁘다며 충전 기술을 시범 적용하고 규모도 크게 키우는 등 목적성 있고 구체적인 계획들을 실행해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충전 기술의 다양화가 필요하고 서울시뿐만 아니라 타 지자체들에서도 전기차 충전 사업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전기차 대중화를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가 충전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충전 인프라를 확충할 수 있도록 기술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제도를 개선하고 여러 가지 홍보를 통해서 시민 인지도를 개선하는 등의 노력을 함께 하기 위한 의지를 다지기 위한 자리로 MOU를 체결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우리 5개 충전기 제조사하고 서울특별시 간의 충전 인프라 운영 협의체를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분기별 1회 이상의 실무회의와 워크샵 등을 통해서 제도 개선이나 홍보, 기술 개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방안을 논의하고 실현해 나가는 그런 자리로 만들 예정입니다.
충전인프라협의체는 충전인프라 확충과 충전기술 개발 및 제도 개선, 충전기술 전시 홍보, 충전 관련 녹색산업 및 일자리 창출, 주요 기자재 공동구매 추진 등의 역할을 담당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시는 아파트 등 공동주택 거주 비율이 80%인 서울의 특성을 반영한 충전기 sharing을 도입하고 모바일 충전기 보급 등을 통해 공동주택 완속 충전기 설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울시는 전기차 보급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지만 현재까지 보급 대수는 1,459대로 다소 부진한 실정인데요. 이번 충전인프라협의체 업무 협약을 통해 전기차 대중화 시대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뉴스 윤희정입니다.